우리나라에서 드디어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1 0 0만인 넘는 시대가 돼서 외국인들을 위한 영어방송 라디오가 이제 개국이 된다고 합니다. 많은, 예, 여러분들이 이용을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녀드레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에바 괜찮은 친구 있으면 전자 여러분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남자분들이 다섯 분이 계신데 예. 귀찮아 하면서도 즐기는 것 같은데. <laughs> 미녀의 반짝 친구를 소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스파게티 저런 실크댕이요 브로니 씨를 만났어요. 근데 저를 보더니 오 섹시 가 사랑해 알지 못했던 그말또 흘러가던 날들이